몸풀기부터 살짝 한번 어, 보여드립니다. 맛배기로. 자, 돌아가신 마이클 잭슨의 빌리진에 맞춰서 우리 조팔자가 멋있게 빌리진 춤을 한번 보여드립니다. 자, 준비하시고. 여기까지가 딱 좋습니다. 더 보면은 화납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혹시 라이터 계신 분, 어, 라이터 없으세요?
시작합니다. 모두
자, 라이터 좀 잠깐 어, 불 좀 붙여주세요. 자, 여기 오신 모든 분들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우리 조팔자가 멋있게 불씨를 한번 올려봐 드립니다.
Let's go!
자, 우리 어린이들은 절대 따라해서는 안 됩니다. 자, 조명 꺼주시고요. 자, 카메라 있으신 분 촬영 어, 해도 좋습니다. 자, 먼저 여기 오신 모든 분들 행복하시고 사업 번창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건강들 하시라고 우리 조팔자가 멋있게 여러분들의 염원을 담아서 공중으로 한번 불을 올려봅니다. 팔자야, 어, 불나겠지. 너 있잖아. 발만 너는 옆에 서가지고 불봉 떨어진 거 밟아. 이? 어, 잔디 죽으면은 어, 안 되잖아. 어. 자, 인사 나갑니다. 차렷! 우리 조팔자 인사. 경례. 자, 그쪽에서 차렷! 경례. 자, 먼저 천천히 몸을 한번 풀어봅니다.
You're so sexy, sexy, sexy. I need your love. I
섹시, 섹시 음악 나온다, 팔자야.
You're so sexy, sex, sex, sexy.
됐어? 됐어?
Stop the conversation.
섹시!
좀 이따가, 그래.
I've been waiting so long, sitting here by the phone.
대한민국 여자 각설이들 중에 가장 불씨를 잘한다는 우리 조팔자입니다.
I
자, 여기 오신 모든 분들
ooh,
여자의 섹시한
잘 되시라고 우리 조팔자가 멋있게 인사를, 불을 올리면서 인사를 드려봅니다.
want to
자, 불이 올라갈 때 여러분들의 아낌없는 박수 부탁드립니다.
sexy, sexy, sexy. I need your love, I need no hesitation. You're so sexy.
자, 준비하시고.
See me now and stop the conversatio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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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stop the desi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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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higher, baby, highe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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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한 방에 나버렸네. 빵꾸 지나가고. 빵꾸 났어? 저기. <laughs> 아니 여기 오기 전에 봉평에서도 어, 우리 이재주 품바님이 열심히 꼬름해가지고 차광막을 만들어놨더니 전현이 <laughs>
네가 불 때
네.
내가 이거 불 좀 가르쳤습니다. 불 때 씨부랄려나 너무 대가리를 쳐들으니까 그렇지. 예. 딱 돌, 아이고 이건 뭐야? 돌렸지. 앉아갖고 봐. 대가리 들것같이 갖고 쌀 때는 약간 이래가라. 요리 싸 요리. 씨부랄려나 또 빠꾸다. 그래 앉아도 대가리 너무 들지 마라. 그러니까 이렇게 밖에 이렇게. 그렇지? 알았어. 미안해. 고마워. 빡 보내줘서. 또 새로 짓으면 되지. 재미 씨부랄면 돼. <laughs> 사람이 죽냐 돈이 죽지. 어? 팀 나온 거 보자. 이거 집값 이거 천이백만 원 주고 주신 거다. 씨. 보자. 야, 끈 갖고 와라. 저 목매다로 치게 하는데 제가.
야, 너 예, 열심히 해. 어차피 구멍 난 거 어, 그쪽 그 실구멍 사이로 열심히 한번 넣어봐. 그것도 기술이야. 음. 자, 박수가 필요합니다. 자, 불을 먹는 조팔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고민과 스트레스를 마음껏 사정시키는 시간입니다. 마모스 테크노.
자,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쪽에서도 보여드립니다. 아, 뜨거라!
사정지 좌우로 흔드세요. 다 같이 마모스 테크노 준비.
아헤헤! 아싸! 아, 진짜 박수가 필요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을 위해서 팔자야 연발로 한번 나가보자. 혓바닥 한번 지질래? 응? 그래야 이왕 그렇게 된 거지. 혓바닥 한번 지져주라. 혓바닥 아버지 잘 봐요. 혓바닥 지져봅니다. 어, 하지 말고 진짜로 박수가 필요합니다. 자, 가운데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가운데서 한번 지져봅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봅니다. 잘해요. 에이, 잘하는데 박수가 이게 뭐여? 자, 이번에 기네스 신기록에 한번 도전을 해봅니다. 자, 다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입에서 팔자 입에서 불이 나가는 횟수를 다 같이 한번 세어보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 자, 기분 삼아서 기분 전환 겸 가만히 계시면 또 잠 옵니다.
청주에서 가장 부담 없는
자, 다 같이 한번 세어봅니다.
좀 잘해보세요.
시작! 아, 뜨거워. <laughs> 뜨거워? 어. 바람 부니까 조심하세요. 자, 가봅시다. 다 같이 한번 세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쯤에서 전부 다 양손 드세요. 양손, 양손 머리 위로.
몇 번이에요? 스물세 번? 스물다섯 번? 스물여섯, 스물일곱. 몇 번이에요? 어? 할 일 더럽게 없네. 그걸 못 계시오. <laughs> 아니, 아직도 모른겨? 아, 석유를 얼마나 퍼먹은 거예요, 저거. 야, 잘한다, 잘한다. 진짜 잘한다. 야, 잘해요. 잘하지요? 예, 아이, 그나저나, 어, 팔자야, 어, 수고했는데 혹시 몰라. 그리고 불씨 할 때 바보 멍충아. 요거, 요거 값 이제 물어내야 되니까 혹시 만 원짜리 어디서 나올까 보고 이렇게 지져봐. 이렇게 봐봐. 같은 거는. <laughs> 이? 돈 나오면, 아이고, 내가 갖고 있을게. 혹시 만 원짜리 돈 이야기하니까 야야 엄마 있다. 야야 네가 이거 잡고 있어. 아이고 어, 어, 한 번씩 단 거이. 뭔 말인지 알지? 어. 자, 팔자가 아 팔자가 돈 만 원씩 어, 이거 주신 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라고. 팔자야 저기 저기 앞에 돈 보인다. 자, 빛과 같은 속도로 자, 복 받으러 가자. 자, 복도 드리고 받고. 자, 우리 팔자가 대가리를 흔듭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복이려니 하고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사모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자, 그 옆에도 가봅니다. 사장님 복 들어갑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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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주실 분 안 계세요? 자, 이쪽으로 가봅니다. 우리 엄마. 야야, 오만 원짜리 같다. 얼른 빛과 같은 속도로 가. 이번엔 진짜 부탁한다. 돈부터 받고 대가리 흔들어. 그렇지. 아직 멀었다. 인제야 만원어치다. 고맙습니다, 사장님. 행복하십시오. 가옥 번창하시고 건강하십시오. 자, 우리 어머니도. 우리 어머니 빠마 잘 나왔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좌측에 우리 삼촌. 복 받으세요. 자, 일단 돈부터 받아. 그렇지. 고맙습니다. 자, 이왕 그쪽으로 간 거 또 주실 분 안 계세요? 왔다 갔다 시간도 없는데. <laughs> 자, 저쪽으로 한번 가봅니다. 자, 주실 분 다 주신 것 같아. 그래. 그 돈이면 저거 천막 할 수 있겠냐? 아직 못 한다네. 쉬어봐. 안 돼야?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원.
칠만 원이요? 저쪽으로 가봐. 팔자야 누구냐고 크겠다. 저는.
Move your body, body.
<laughs> 아, 저 궁뎅이 명품입니다. 저쪽에 일곱 근 반! 사장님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주실 분 안 계세요? 자, 저 요쪽에 눈을 크게 떠. 우리 어머니. 어머니도. 아싸! 복 많이 받으세요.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세 장이요. 대가리 한번 더 흔들어. 자, 앞에, 앞에. 아이고, 우리 어머니. 이걸로 맛있는 거 사잡수시지. <laughs> 어머니 건강하시라고 대가리 흔든다. 실시.
어머니 건강하십시오. 만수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야, 이제 팔자야 불쇼 하자. 앵벌이 같다. 얼른 해. 그걸 잘 묻어놔. 그래, 마늘밭에다가 잘 묻어놓고 표시를 해놔. 신발로. 그렇지. 그래, 신발 밑에 돈 있는 거요. 합천대야문화제를 오늘 행사 이틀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돈 많이 많이 벌어서 부자 되시. 어? 불났어? 야, 바보야. 불났잖아. 너 대가리 그래 옆에 있어. 그거 밟으라고. <laughs> 대가리 한번 지져봐. 닮아. <laughs> 아, 하지마. <laughs> 야, 어째 불이 자꾸 난다. 자, 섹시 댄스 한번 가보자. 막간을 이용해서. 돈 주시는 분이나 안 주시는 분이나 여기 오신 모든 분들 행복하십시오. 자, 우리 조팔자의 섹시 댄스 한번 나가봅니다. 너무 기대는 하지 마십시오. 어? 아, 불 켜주라고? 자, 준비하시고.
You're so sexy, sexy.
섹시.
I need your love, I need attention.
자, 한 번 더 가봅니다.
You're so sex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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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xy.
섹시. <laughs> 저 뒤에 엄마 막 토하고 난리다, 저. <laughs>
No, don't stop the desire.
자, 불쇼 갑니다.
No, no, honey, baby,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우리 어린이들은 절대 따라해서는 안 됩니다. 정 보고 싶으면 아빠한테 해달라 그러십시오. 자, 아빠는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자, 회오리 불씨 한번 가봅니다.
I, I've been waiting so long, sitting on
준비하시고. 그렇지, 앉아서 해. 구멍난 데다가 한번 쏙 불을 넣는 거야.
my tongue.
빼쪽하게 해갖고 불이, 불을 갈아. 갈아갖고 빼쪽하게 해갖고 저 근육 속으로 넣는 거야.
I'm in the mood to make love to you.
자, 준비하시고.
For your body to for two.
빼쪽하게 갈아.
You're so, you're so sexy, sexy, sexy.
어제 오늘 석유가 어제 중국산이냐 왜 그래?
I need no hesitation. You're so sexy.
내가 또 꺼졌다. 분명히.
Feel me now and stop me.
이제 차이나는 많이 차이나. 뭐든지.
No, no, don't stop the desire.
뭐든지 차이나는 차이난다.
No, no, honey, baby.
자, 준비하시고.
No, no, no.
자, 마무리 한번 들어가 봅니다.
I, I've been waiting so long, sitting here by the phone.
근데 불봉이 오늘 해낼래 하다. 담그라니까 안 담궈서 다 탔다.
You don't wanna be alone.
그지?
Don't,
너는 담그라 할 때 담그어 닮아야 이? 응.
don't know what
니 배고파면 담그지 말고 그거 담그라고.
you move.
그 옆에서 불 나는가 안, 안 나는가 잘 관찰하고.
Dreaming how your body does here for two, for two.
자, 마무리 한번 나가봅니다.
So you're so sexy,
아, 하나 둘 셋 그 쉬라고 참 불시하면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말도 더럽게 많고. 자, 그래, 그래도 해준다.
sexy.
자, 엊그저께 봉평에서 어, 하나 둘 셋 했는데 앞에서 이제 장풍으로 끕니다. 근데 혹시 그 불이지 않은 사람 이렇게 좀 하세요. <laughs> 다 날아갈 줄 몰라. 어. 자, 믿거나 말거나 다 같이 한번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자, 가봅시다. 시작. 하나 둘 셋. 지랄하고 있네. <laughs> 박수가 필요합니다. 조팔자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요, 불쇼를 할 수 있는 무기가 한 열세 가지, 열네 가지 종류 됩니다. 근데 오늘 제가 몇 가지를 안 보여드려서, 왜냐면요, 오늘 다 보여드리면 내일 보여줄 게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씩 아껴놔달라고. 내일은 입에 불봉 무는 거, 그리고 팔 지지는 거, 그 다음에 저 불봉을 여기다 넣어서 들고 이렇게 뛰는 거. 아, 진짜예요. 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약속 지켰어요. 분명히. 그죠? 그래서 내일도 이렇게 하는 거는 약속을 지킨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즐거웠어요? 네. 제가요, 솔직히 말씀해 드릴게. 이때까지 물건을 파는 거는요, 저거들이 다 가집니다. 근데 지금 아까 그 제가 불쇼에서 여러분들이 물건 사랑해 주신 거 있죠? 그건 제가 가져요. 제가 가지는데 이 타임에서 엿 파는 것도 제가 가집니다. 엿 파는 것도. 여기 계신 분들 팔자 고생했다고 오천 원, 아니, 만 원짜리 주고 싶은데 돈이 안 되신 분들 있잖아요. 여신 하나 사랑 부탁드릴게요. 그건 해줄 수 있잖아요. 여자의 몸으로 엿 하나를 여러분께 사랑받고자 해서 이렇게 불쇼를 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팔자 열심히 할게요. 내일 못하면 예, 목이 보여드릴게요. 다섯 개 만 원입니다. 두 개에 오천 원. 집구석 살만하신 분들은 다섯 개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엿 저거 다예요. 달래도 제가 못 드려요. 예, 그거 한번 주보세요. 엿. 예? 아니요, 다섯 개 만 원이에요. 이건 제가 일당이기 때문에 냅둬요. 내 일당 내가 챙겼다니까.
본래 네 개 만 원이에요? 다섯 개 만 원이에요? 네 개 만 원이에요? 그럼 거기서 다섯 개 만 원 또 뭐요? 뭐? 아, 잠깐만, 잠깐만요. 계산이 잘못됐어요. 네 개에 만 원이에요. 네 개에 만 원. 예. 아, 딱 그럴 수도 있지. 그거를 잡아보려고 대매도 그러면 대라고 뭐 좋은 말로 얘기하지. 네 개의 만 원 사랑 부탁드릴게요. 팔자 일당이라 생각하고. 아시겠죠? 예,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건 내 일당이니까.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여 사신 분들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날 사랑하신 날이. 예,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말 행복.